광역시 소식입니다. 지난 10년 대전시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했을까요? 대전의 과거와 현재가 궁금하다면 대전시청 홈페이지에서 도시경관 기록화 사업 화보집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대전시가 2021년 4월부터 추진해온 2021 대전광역시 도시경관 기록화 사업을 완료하고 대전의 경관 이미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화보집을 공개했습니다. 도시경관 기록화 사업은 변화하는 대전의 도시경관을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기록 관리하기 위해 경관조례에 근거해 5년 단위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도시경관 기록화 사업 보고서와 화보집은 대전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만나볼 수 있으며, 도시경관사진 아카이브를 통해 지도정보와 연동되는 경관사진 제공 서비스를 추가해 시민들이 한눈에 도시경관을 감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해당 사진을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대전시는 이번에 촬영한 사진들을 도시경관사진 아카이브에 지속적으로 추가할 예정입니다.